나에게 유라시아 청년 아카데미는 새로운 꿈이다.
후회 없는 선택이다.
유쾌한 반란이다.
미래를 보는 창이다.
유라시아 청년 아카데미는
중앙아시아 지역 전문성 향상을 위한
청년 인재 양성 프로그램으로
어학, 지역학 같은 학문적인 부분부터
비즈니스 플랜 수립, 해외 연수, 인턴십 등
실무적인 부분도 배울 수 있는 유익한 과정입니다.
카자흐어를 하나도 배우지 못한 친구들도 단계별로 배워갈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고요.
문화 체험뿐만 아니라 유관 기관, 기업들을 방문할 수 있어서 좋았고,
어, 멘토 선생님들의 다양한 피드백을 받으면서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인턴십 과정을 통해서 저에게 맞는 적성을 탐색하고 실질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유라시아에 대해서 다양한 열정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면서 새로운 꿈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단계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걱정과 고민이 앞섰는데요. 자신감! 이거 하나로 끝까지 해내면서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멘토분들의 열정적인 피드백, 또 팀원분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큰 욕심을 갖게 되었고 또 잘할 수 있는 열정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함께하는 과정, 그리고 협력하는 과정을 통해서 어려운 과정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성취감, 그리고 짜릿함 등이 가장 인상 깊게 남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 현장의 교육자이자 이 프로그램을 오랫동안 멘토로서 살펴봤던 사람으로서 어, 중앙아시아, 유라시아 지역에 가지고 있는 어떤 어, 특징이라든가 장점들을 직접 깨달은 학생들의 눈빛은 그야말로 생생하게 빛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유라시아 청년 아카데미에서 배운 지식을 바탕으로 차세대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시기를 희망합니다.
저는 기회가 된다면 한국과 중앙아시아를 잇는 경제 전문가 혹은 산업 전문가로 활동하고자 합니다.
제가 이 프로그램 시작하기 전에는 러시아를 중심으로 한 유라시아만을 집약적으로 알고 있었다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새로운 유라시아를 볼 수 있는 시선을 가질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경험들을 이용하여 중앙아시아를 꽉 잡은 다음에 물류 전문가, 씨아이에스국 전문가가 될 예정입니다.
여행을 통해서 유라시아의 껍질만 알고 있었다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맹이까지 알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이 알맹이 제가 한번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